화이트클린 대표이사 문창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화이트클린은 호텔 세탁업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호텔 세탁이라고 하면은 호텔에서 사용되는 린넨, 타올, 냅킨류 이런 전체적인 세탁물을 저희가 수거를 하고 그거를 공장 내에서 분류하고 검수하고 그리고 세탁, 그 다음에 포장까지 완료를 해가지고 고객들이 아주 위생적인 상태에서 깨끗한 이런 세탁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뒷받침하는 이런 기업입니다. 저희 공장은 도내 최신 시설로 그리고 최고의 규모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시설 자동화를 통해 가지고 제품을 균일하게 그리고 완벽하게 이렇게 처리해낼 수 있는 이점이 있고요. 호텔에서 필요한 물품을 제 시간에 공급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제 자동화는 이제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일단 저희 회사의 미션이라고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상호 신뢰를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최고의 어떤 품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다시 회사의 성장과 그리고 직원의 행복, 그거를 통해서 이제 사회에 다시 기여할 수 있는, 선순환할 수 있는 이런 그 기업을 만드는 게 저희 회사의 이제 목표고 미션이거든요. 네, 직원이 있으면 언제든지 환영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